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월 구일 수요일 아침 창세기 사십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었고 또 요셉이 예언한 대로 칠 년의 풍년과 칠 년의 흉년의 과정이 지나가게 됩니다. 이제 풍년이 끝나고 흉년의 과정이 지나가는 도중 야곱의 집안에도 이 흉년으로 인해 모든 식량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은 소식을 듣게 되죠. 애굽만이 그 식량을 가지고 있고 그곳에 가면 곡식을 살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의 아들들을 시켜서 그 식량을 받으러 애굽으로 그 자식들이 떠나도록 그렇게 요청을 하게 되죠. 오늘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요셉과 형들이 만나게 되고 또 형들이 요셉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리는 장면을 통하여 요셉이 청소년 시절에 꿈꾸었던 상상하지도 못한 일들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아마도 요셉은 형들이 자신 앞에 무릎을 꿇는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내 꿈을 이루어 주셨구나, 그렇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요셉의 행동을 통해서 참 재밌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요셉은 형들에게 도둑의 누명을 씌우고 밀정의 누명을 씌워서 그들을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참 운명의 반전이죠. 요셉을 감옥과 같은 구덩이에 가두었던 형들, 노예라는 그런 감옥과 같은 자리에 가두었던 형들이 이제는 반대로 요셉에 의해서 그렇게 정말 감옥에 갇히는 그러한 표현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어떤 하나님의 은혜를 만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이루실 때 막무가내로, 좀 쉽게 얘기한다면 억지로 그 일을 이루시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지금 요셉의 꿈을 성취하고 요셉의 가문을 통하여 하나님의 비전을 이뤄나가는 그 모습. 그러나 그 안에 또한 야곱에게 주셨던 그 복들이 야곱의 후손들을 통하여 이루어져가는 모습을 우리는 이 창세기를 통해 볼 수 있는데요. 그들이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바른 사람으로 서는 그러한 모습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미 형들은 요셉을 노예로 팔므로 인해서 큰 죄를 하나님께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성결한 가문이 되기는 부족한 그런 모습을 갖고 있다라는 거죠. 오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통하여 형들을 감옥에 가두게 하고 그 형들이 감옥에서 요셉에게 행했던 자신들의 일을 돌아보게 하면서 아, 우리가 옛날에 요셉에게, 동생에게 이런 일을 해서 그 동생이 죽었기 때문에, 아니면 그 동생을 내가 잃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벌을 받는구나, 그런 모습을 믿음으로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들의 잘못에 대해서 그냥 버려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버린 자식은 어떤 죄를 지어도 하나님은 내버려 두십니다. 방관하시죠. 왜요? 하나님과 상관없는 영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하는 영혼은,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녀는 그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 우리를 사랑하는 부모처럼 반드시 우리를 심판하시고 책망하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 될 수 있는 자격을 갖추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과정이라는 거죠. 오늘 요셉은 이 형들을 감옥에 가둠으로 인해서 형들을 깨닫게 하고, 그리고 진정한 형들의 회개를 통해 그 자신과 형들이 화해하는 진정한 가문의 회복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문의 회복은 요셉 한 사람의 꿈이 이루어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비전이 이루어지고 야곱의 가문, 그리고 야곱으로 이루어진 유다의 가문, 그 요셉의 가문을 통하여 이스라엘이라는 큰 공동체가 하나님의 꿈을 이뤄나가는 한 과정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내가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어떤 인생인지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 할 수 있는 것은 우리는 꿈을 꾸는 사람이지만 하나님 그 꿈을 이루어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과정 속에 믿음으로 그 꿈을 이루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의 은혜를 그렇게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요셉은 꿈을 꾼 사람이나 하나님은 꿈을 이루시는 분이다. 요셉은 자신의 꿈을 개인의 비전으로 승화시킨 사람이나 하나님은 그 공동체의 비전을 이루신 분이라는 그러한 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내가 살아가는 그 모든 모습들, 그리고 하루하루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 과정 하나하나가 그것이 어려운 것이든 좋은 것이든 하나님의 그 꿈과 비전을 이루는 한 과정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내 마음속에 담고 오늘 하루 기쁜 날이든 슬픈 날이든 다시 한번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평안의 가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이 시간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요셉과 그의 형제들의 화해와 또 그 요셉의 개인의 복수가 아닌 형들의 회개를 요청하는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이 돌이키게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기억하게 하시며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꿈은 이런 과정들을 통하여 이루어져 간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믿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루하루를 힘있게 이 비전을 이루는 과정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이기에 나의 잘못과 나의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깨닫게 하고 회복시키심을 믿고 오늘도 정결한 마음으로 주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계속해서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마음에 묵상하며 이 시간 마치길 원합니다. 하나님, 이 요셉이 복수하기 위하여 그러지 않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자신이 형들과의 완전한 화해, 그리고 정상적인 가정의 가문의 그 놀라운 은혜를 회복하기 위하여 이런 계획들을 가졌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 그 계획이 단순히 요셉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꿈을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과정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내가 이 하나님의 가정 속에 항상 주님의 뜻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성장하는, 그리고 나의 잘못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돌아서는 그런 인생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같이 한번 우리 묵상하면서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죠. 감사합니다.